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진 문화와 예술이 공존하며 소통하며 발전하는 구민이 행복한 도시 광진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아차산, 고구려의 흔적과 도심 속 자연의 색다른 매력을 만날 수 있는 곳, 우리의 건강한 일상이 시작됩니다. 아이들의 꿈이 자라고 가족의 행복이 커지는 곳, 다양한 즐길거리와 추억거리 가득한 어린이 대공원에서 우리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도심 속 오아시스, 힐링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 연인, 친구, 가족과 함께한 한강에서 우리의 즐거움이 피어납니다. 다양한 맛집과 이국적 향기 가득한 미식 여행, 최고의 휴양지에서의 여유로운 휴식, 트렌디한 복합 문화 공간에서의 특별한 경험, 따뜻한 정과 풍성한 먹거리, 우리의 행복이 넘쳐납니다. 광진의 문화예술은 삶의 윤활유가 되어 생명력을 불어넣고 젊음이 생동하는 거리는 도시의 활력이 됩니다. 일과 삶의 균형 속에서 건강하고 활기 넘치는 생활, 다채로운 이야기가 끝없이 펼쳐지는 젊고 감각적인 도시. 여기는 행복도시 광진구입니다.